안녕하세요, 치치입니다. 올해 처음으로 화로에 불을 피웠어요. 화롯불엔 군고구마죠. 벌써 냄새를 맡고 찾아온 보검이의 눈이 반짝거립니다. 노랗게 잘 익었어요. 밭에서 직접 키운 고구마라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온도가 영하 2도까지 떨어지면서 서리가 두 차례나 내렸어요. 이른 아침에는 하얗게 쌓인 서리꽃이 정말 예쁩니다. 서리가 내릴수록 정원은 끝을 향하지만 겨울이 찾아오는 모습마저 아름다워요. 영국 데이비드 오스틴사의 아브라함 다비입니다. 가을에 이 장미가 숨막히게 아름다워 보인다면 정말로 겨울이 코앞까지 왔다는 얘기예요. 제 기준에 아브라함 다비는 겨울의 전령사라고 할 수 있어요. 정원에 더 이상 할 일은 없는 것 같지만 지금은 내년 봄을 위한 꽃을 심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저는 장미를 좋아하는 것만 봐도 꽃이 크고 극단적으로 화려하면서 향기가 강한 꽃을 좋아하는데요. 장미와 가장 비슷한 봄꽃으로는 작약과 모란이 있죠. 황제의 꽃이라고도 불리는 이 두 꽃은 언뜻 봐서는 너무 많이 닮아서 같은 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은 전혀 다른 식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꽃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장미와 같이 오랜 시간 사랑을 받아온 꽃이지만 둘 다 키우기에 쉬운 식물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작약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작약은 작약과 작약속, 작약종에 해당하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풀이라는 말 그대로 겨울 추위에 죽지는 않지만 겨울 동안 지상부의 줄기와 잎은 사라지고 봄에 다시 새 잎이 올라오는 식물이에요. 작약 잎은 두세 갈래로 갈라진 형태를 띠고 일반적으로 성체의 넓이와 높이가 60cm 정도입니다. 10cm 이상으로 큰 꽃이 5, 6월에 피고 최근에는 개량이 많이 되면서 장미와 작약, 모란꽃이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비슷해졌어요. 최근에는 노란색을 띠는 품종도 등장하면서 핑크 일색이던 꽃이 더 화려해지고 있죠. 작약의 뿌리는 고구마와 비슷하게 덩어리 형태를 띠는 괴근인데요. 해가 지날수록 덩어리는 늘어나면서 크기가 커지고 덩어리가 클수록 꽃눈이 많아져서 포기도 커지고 꽃도 더 많이 필 수 있게 됩니다. 더위가 완전히 가시고 추위가 오지 않은 10월은 작약을 심기에 너무 좋은 시기예요. 작약은 반드시 추위를 겪어야 다음 해에 꽃을 피울 수 있기 때문에 정원에 심을 예정이라면 겨울이 오기 전에 심는 것이 좋아요. 단, 가을에 심을 때에 퇴비를 많이 넣으면 괴근이 썩을 수 있어서 흙은 배수만 좋게 만들고 비료는 넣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괴근이 크면 더 많은 꽃이 피기는 하지만 꽃이 많이 필수록 꽃 크기가 작아지기도 하고 규모가 너무 커져서 작은 정원에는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3, 4년에 한 번씩은 괴근을 꺼내서 나누는 것이 좋아요. 나누는 작업 역시 가을에 합니다. 먼저 지상부의 잎은 지면에서 짧게 잘라주세요. 작약잎은 가을이면 빠르게 사그라들기 때문에 미련 없이 잘라버려도 괜찮습니다. 괴근을 꺼낼 때에는 삽을 멀리 넣어서 괴근이 망가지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흙을 깨끗하게 털어내고 자르는데 가급적 꽃눈이 5개 정도 남도록 자르는 것이 좋습니다. 꽃눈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모든 꽃눈에서 꽃이 피지 않기도 하고 그 이하는 꽃이 너무 적고 그 이상은 너무 많을 수 있어서 저는 5개를 기준으로 자르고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만약에 작약을 구매하는 경우에는 꽃눈이 3개 이상 달린 괴근을 선택해주세요. 그 이상으로 꽃눈이 많은 괴근은 판매도 거의 하지 않지만 비싸고 그 이하로 꽃눈이 적은 괴근은 다음 해에 꽃이 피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너무 저렴하거나 작은 괴근을 구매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더라도 크고 꽃눈이 많은 괴근을 직접 눈으로 보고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제는 작약을 심어볼게요. 식재 장소는 해가 잘 드는 양지가 좋지만 잎이 하루 종일 햇빛을 보는 장소에서는 꽃이 오래가지 못하거나 잎이 타기 때문에 양지라면 다른 식물의 햇빛이 가려지는 곳에 심거나 오전에만 드는 반그늘에 심는 것을 권장하고, 직사광선이 거의 들지 않는 장소에 심는 것도 가능하지만 꽃의 수가 줄어들고 장마에 물러질 위험이 있습니다. 대신에 그늘의 경우 양지보다 개화 시기가 늦어져서 장미와 비슷한 시기에 꽃을 볼 수도 있고, 온도가 너무 높지 않다면 개화 기간도 더 길어질 수 있어요. 작약을 심을 때에는 가급적 괴근 크기보다 2배 이상 땅을 깊고 넓게 파는 것이 좋습니다. 배수가 원활하지 않은 토양이라면 마사토 등을 섞어서 반드시 물이 고이지 않도록 해야 하고, 그늘지거나 습한 장소라면 두둑을 높여 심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꽃눈이 지표면에서 너무 높으면 얼어버리고 너무 낮으면 썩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5에서 10cm 정도 깊이로 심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운 지역이라면 흙 위에 멀칭을 하거나 화분을 씌워 보온해주세요.
무사히 겨울을 보내고 봄이 오면 뾰족한 꽃눈이 지면을 뚫고 올라옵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절대로 이 싹을 밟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혹시나 싹을 밟아서 부러뜨리면 꽃을 볼 수 없으니까 싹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원형 지지대를 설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미리 지지대를 설치하면 위치를 확인할 수도 있고 나중에 잎이 풍성해지고 꽃이 폈을 때에 쓰러지는 것도 예방할 수 있어요. 땅이 녹아서 삽이 들어가면 비료를 줍니다. 저는 장미와 똑같이 주위를 둥글게 파내고 퇴비와 알비료를 함께 넣고 흙을 덮어주고 있어요. 작약은 흰가루병이 쉽게 발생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잎이 성장하면 주기적으로 살균제로 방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충 피해는 거의 없지만 진딧물과 개미가 약간 생길 수 있어요. 꽃봉오리가 생기면 큰 꽃봉오리만 남기고 곁 꽃봉오리를 제거해야 더 크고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는데요. 만약 꽃 크기가 작더라도 더 많은 꽃을 더 오래 보고 싶다면 곁 꽃봉오리를 제거하지 않는 것도 좋습니다. 드디어 작약 꽃이 피는 계절이에요. 식재 환경과 품종에 따라 개화 시기의 차이는 있지만 빠짐없이 모든 꽃들이 피어나고 있어요. 작약이 필 때엔 정말 다른 꽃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 다양한 품종의 작약을 심고 싶다면 가급적 색이나 화형이 완전히 다른 품종들로 선택하세요. 뭔가 애매하게 비슷한데 다른 품종을 선택한다면 실제로는 똑같은 꽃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진으로도 눈에 띄게 차이가 보이는 품종을 선택해야 겹치는 것 없이 다양한 꽃을 볼 수 있어요. 개화 기간이 길지는 않습니다. 5에서 7일 정도예요. 특히나 봄이 짧고 더워지면서 개화 기간이 더 짧아지고 있어요. 비에도 약한 편인데 작년에는 개화 때 비가 많이 내려서 꽃을 제대로 보지도 못했습니다.
꽃이 시들면 빠르게 꽃대를 제거하세요. 열매를 맺어버리면 괴근이 작아지거나 사라질 수 있습니다. 꽃을 제거한 후에는 봄과 같이 다시 한번 시비를 하고 인산과 칼륨이 많은 액체 비료를 물에 희석해서 잎에 분무하고 땅에 뿌려주세요. 괴근이 더 튼튼하게 성장하고 더 많은 꽃눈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목단입니다. 모란이라고도 하죠. 작약과 작약 속의 모란종에 해당하는 식물이지만 목단은 작약과는 다르게 풀이 아닌 나무예요. 그래서 겨울이 지나도 줄기가 사그라들지 않고 목질화된 줄기가 그대로 월동을 합니다. 나무이기 때문에 높이는 2m 정도까지 성장하는데 그 외에는 잎 모양, 꽃, 관리 방법 등이 작약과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관리 방법은 작약 관리를 참고해주세요. 목단은 성장이 매우 느린 나무예요. 2m까지 성장하는 데에 수년에서 수십 년이 걸립니다. 개화 기간은 작약보다 더 짧습니다. 2일에서 5일 정도예요. 오늘 만개한 모습을 볼 수 있나 하고 기다리다가 잠깐 다른 데에 정신 팔려 있다 보면 어느샌가 이미 시들고 꽃잎이 다 떨어져 있어요. 1년을 키워서 이틀 꽃 보는 정도면 가성비가 너무 떨어져서 좁은 정원에는 추천하고 싶지 않지만 20cm가 넘는 거대한 꽃이 핀 모습을 보면 정말 감탄을 금치 못해서 저는 솔직히 포기가 안 되더라고요. 목단을 키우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꽃눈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목단 구매는 가급적 3월 이후가 안전해요. 작약은 꽃눈이 땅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가을에 구매해서 심는 것이 가능하지만 목단은 꽃눈이 외부에 노출되기 때문에 겨울 추위를 잘 견디지 못해서 이듬해에 꽃이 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린 목단을 구매하는 분들은 봄에 꽃이 피기 직전의 상태인 목단 화분을 구매해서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두고 꽃을 본 뒤에 시든 꽃을 잘라내고 땅에 심는 것을 추천드려요.
다음으로 작약과 다른 점은 전정인데요. 나무이기 때문에 전정이 필요하죠. 그런데 워낙 성장이 느린 나무여서 규모가 작은 어린 나무는 굳이 전정을 하지 않아도 괜찮지만 키가 부담스럽게 커진 나무라면 원하는 높이에서 전정을 하는 것도 가능해요. 대신에 목단의 꽃눈은 7, 8월에 생기기 때문에 전정 시기는 가급적 꽃이 지자마자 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나무가 클수록 꽃이 많이 피는데 전정으로 나무가 작아지면 그만큼 꽃의 수도 줄어들 수 있다는 것은 유념해 주세요. 요즘 기후도 그렇지만 경제나 나라 상황들이 참 혼란스럽죠. 그래서 장미보다 더 화려하게 눈호강할 수 있는 작약과 모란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 둘은 고대부터 부귀와 영화의 상징으로 집안에 돈과 명예를 가져다 준다고 하죠. 내년에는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